네, 열왕기상 22장의 경우는 아합이 이제 전쟁을 벌이려고 해요. 아합이 그 아람왕을 이제 잡았다가 놓아줌으로써 한 3년 동안 전쟁이 없었죠. 전쟁이 없는 사이에 남쪽의 왕이 있어요. 남쪽의 왕. 여기 이제 도표를 보시면은 남쪽의 왕이 아합 왕 때의 남쪽의 왕이 여호사밧 왕이죠. 요 차트 갖고 계시죠? 네. 여호사밧 왕이 이제 여호사밧 왕하고 인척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계약 결혼, 아니, 정략 결혼처럼 이제 둘이 사돈 관계를 맺어가지고 둘이 친하게 지내요. 그러니까 남북 교류가 이제 활발해졌던 시절이에요. 그 여호사밧 왕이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 오기도 하고 뭐 내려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교류가 있었던 거예요. 남북 정상회담을 수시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여호사밧이 이제 북쪽을 방문을 하러 갔더니 이제 아합이 이제 그 길르앗 라못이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이것을 뺏겼다. 그러니까 이걸 갖다 도로 찾아야 되지 않겠소 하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길르앗 라못을 찾는데 이제 그 여호사밧이 또 사람이 워낙 좋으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사람이 굉장히 너그럽고 인자하고 뭐 이렇게 동네 맘씨 좋은 할아버지 같은 느낌을 갖는 그런 분이죠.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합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 땅은 뭐 이스라엘 땅도 되고 유다 땅도 되는 거니까 당연히 찾아야 되지 않겠소 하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물어보죠. 그럼 선지자들이 있느냐? 이거 나라의 정책, 전쟁을 결정할 때는 선지자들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선지자들을 몇 명을 모았느냐? 400명쯤 모은 거예요. 조창기도회처럼 기도회를 갖다가 엄청나게 크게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아합이 이제 물어봐요. 전쟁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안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400명이 일시에 한꺼번에 다들 전쟁을 하소서, 하나님이 그 땅을 당신에게 넘기셨나이다 하고 선지자들이 얘기를 해요. 근데 전부 다 일시에 어떻게 선지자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하느냐. 그 하나님의 음성이다라고 하는데 보니까 여호사밧 왕이 딱 보기에 저 엉터리 같거든. 이게 전부 다 어떻게 일시에 이렇게 동시에 말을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혹시 선지자 다른 사람 없어? 하고 물어보니까 한 사람이 이제 미가야가 있다는 거죠. 미가야가 있는데 이 사람은 나한테 길한 예언을 하나도 안 한다는 거예요. 항상 거슬리는 얘기만 하고 바른 소리만 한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뭐 저기 아주 시답지 않은 사람 한 사람 있는데 하니까 여호사밧 왕이 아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뭐 그 사람한테도 물어봅시다. 예, 상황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오게가 미가야한테 가서 이제 얘기를 해요. 그 신하가 아니 이렇게 왕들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고 거기에서 이렇게 결의가 이루어졌고 그런데 이번에도 그냥 너는 그냥 저기 아합 왕한테 맞는 예언 그냥 적당히 예언해줘라. 예, 듣기 좋게 좀 예언해라. 하니까 이제 미가야가 이제 그 왕 앞에 와서 이제 왕 앞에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호사밧이 물어보죠. 아, 우리가 싸우러 갈랴 말랴. 이렇게 막 물어보니까 아, 올라가소서 승리 얻을 테니까 그냥 뭐 하나님이 승리하라고 하지 않겠소? 뭐 대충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게 이제 15절이죠. 그러니까 이제 아합 왕이 그러죠. 야, 너 마 자식 그렇게 어떻게 해야 진실한 것으로 내게 말하겠느냐 하는 장면까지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봤죠. 17절에 보니까 미가야가 이제 얘기를 해요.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니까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졌다 하는 거는 이제 전쟁에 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군사들은 평안히 집으로 돌아갔고 이 전쟁은 질 것이다라는 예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흉한 예언만 하지 않겠다고 내가 얘기하지 않았소. 당신에게 말씀하지 않았소 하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400명은 길한 예언을 하고 한 명이 이제 흉한 예언을 하니까 이게 대세에 따라야 되지 않겠소 하는 거죠. 미가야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나이다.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리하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게 하늘에 이제 그 어전 회의가 열리는 장면을 자기가 봤다는 거예요. 봤는데 한 영이 나와서 꾀겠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괜히 거짓 선지자들이 아니라 이 사람들도 받는 영이 있다는 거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라니까 하는 것이 아니고 거짓 영이 들어가게 되니까 일시에 다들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이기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게 하는데 그 영을 거짓말하는 영을 넣어줬다는 거예요. 그런 게 있다. 이게 하늘의 비밀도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나와요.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가서 미가야의 뺨을 찰싹 때리면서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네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다고 거짓 선지자들이 얘기를 하니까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흉한 예언을 한 미가야는 옥에 가두고 먹을 것도 주지 말고 힘들게 해라. 그러니까 떡도 주지 말고 물도 주지 마라. 고생의 물을 먹이라. 그러니까 굶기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미가야가 이제 생각이 난 거예요. 미가야에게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는 게 될진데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그냥 왕이여, 당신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다면은 뭐 내가 그런 예언을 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 당신은 전쟁에서 죽을 텐데 죽을 것을 갖다가 내가 예언을 했어. 그런데 당신이 평안히 돌아올 것 같으면 내가 굳이 그런 예언을 왜 했겠느냐. 하나님께서 내 입에 말씀을 왜 넣어줬겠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29절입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에 들어가니라. 이 아합이 아주 그냥 여우 같아가지고 이 전쟁에서 분명히 상대방은 아람 군대는 분명히 왕만 죽이려고 할 것이다라는 것을 이제 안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합 왕한테, 그 여호사밧 왕한테 당신이 이 총사령관이 돼서 벌건 옷을 입고 군사령관처럼 하고 어디서 봐도 왕의 모습을 하고 있으시오. 나는 병사처럼 변장하고 있겠소. 그래서 이제 왕권 지휘권을 넘기는 듯이 그렇게 이제 말을 해요. 그러니까 죽게 하겠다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남쪽 유다 왕이 죽으면 또 남북 통일을 이룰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계략을 꾸며요. 아마 이것도 아합이 이세벨이 넣어준 것 같아요. 이세벨이 이렇게 해라 하고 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정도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은 아니거든. 좀 어느 정도 약간 좀 선량한 기운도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희귀한 일을 갖다가 벌릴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이세벨의 계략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람 왕이 그의 병거에 그렇게 전쟁이 이제 시작됐어요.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살려놔줬더니 3년 동안은 어떻게 조용히 있더니 다시 전열을 정비해가지고 이렇게 쳐들어왔던 거예요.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그러니까 왕만 죽이면 이 전쟁은 간단히 끝나니까 모두 총력전을 펼쳐서 저 아합 왕을 잡아라. 저 벌건 옷을 입고 왕복을 입고 있는 저 왕만 쳐라, 공격해라. 이렇게 된 거예요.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이게 아람 군대들이 이게 병사들끼리 서로 싸워야 되는데 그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만 향해서 막 활을 쏘고 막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 지키려고 군사들이 그냥 호위병들이 막 지키는 그런 상황밖에는 안 되는 거죠. 이게 무슨 일이냐. 전쟁은 병사들끼리 해야지 왜 나를 치려고 저렇게들 쫓아들 다니느냐. 이제 여호사밧이 큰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막 소리를 질러요.
그 저놈들 막 하고 막 소리 지르고 그랬겠죠. 그 병사들이 그거 왕 지키려고 하는 전쟁, 이상한 전쟁이 돼버렸어요. 그냥 병사들끼리 막 우하고 막 싸워야 되는데 그런 전쟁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사밧만 잡으려고 드는데 원래 이제 여호사밧이 아합인 줄을 알았던 것이죠. 근데 이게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이게 남쪽 사람인 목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그 병거만 그 왕만 쫓아가다가 막 했더니 저거 왕의 목소리가 아니야, 변장한 놈이야 그래가지고 왕이 어디 숨었을 거다라고 해서 이제 다시 돌이켰어요. 그런데 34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갑옷 솔기라 그래서 이렇게 옷을 갖다가 이렇게 손을 들면 이렇게 갑옷이 일체형이 아니라 그냥 여기만 하나 놓고 가슴 하나 놓고 뭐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옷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손을 들면은 이런 데가 이제 조금 공간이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손을 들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솔기를 보고서는 이제 이렇게 활을 쏴는데 공교롭게도 그 껍질과 껍질 사이에 있는 그 거기를 갖다가 맞춘 거예요. 무심코 당겼는데 활이 이스라엘 왕 갑옷 솔기를 맞춰버렸어요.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그러니까 어떻게 무심히 쏜 화살이 가서 이렇게 사람을 맞추느냐. 근데 이날에 이제 여호사밧 왕이 그 아합 왕이 아닌 것, 아합 왕은 가짜라는 것을 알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병사들 간의 전투가 시작이 돼 버렸어요. 그 왕만 잡고서는 그 전쟁을 그냥 간단히 끝내려고 들었는데 그거 죽여봐야, 여호사밧 왕을 죽여봐야 의미가 없다는 걸 알고 이제 병사들끼리의 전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얼마나 심하게 해였는지 35절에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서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바닥에 고였더라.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야. 계속 전쟁이 워낙 심하게 되고 있으니까 몸에서는 피가 줄줄줄줄 흘러가 나가는데 치료받을 그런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피가 너무 많이 흘러서 병거바닥에 고이고 그리고 죽었다. 저녁까지 싸움이 진행되다가 죽었다. 해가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제 아합 왕이 죽었으니까 이제 뭐 전쟁을 할 필요성이 없다라고 소리를 친 거예요. 그 왕이 죽었다 그러면서 각기 성읍으로 각기 본향으로 가라. 자기 고향으로 다들 돌아가라. 이 전쟁이 졌다 하고 이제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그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더라. 그러니까 피를 개들이 핥으리라 하는 예언이 이렇게 예언이 이루어진 거죠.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제 도표에 보면 아하시야 왕이 나오죠. 그 사마리아 궁이 이제 상하궁이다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무역이 굉장히 성행했던 거예요. 이스라엘도. 먼저 말씀드렸지만 아합 시대에는 나라가 가난하지 않았고 부자였어요. 그래서 부유하게 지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족들도 잘 살았어요. 또 더군다나 이제 정략 결혼을 했죠. 거기 시돈에 있는 이세벨 공주를 맞아가지고 그렇게 왕비로 삼을 정도. 그 다음에 남쪽과는 또 남북 교류를 활발하게 할 정도로 그렇게 했던 거죠. 전쟁이라는 게 이제 아람과의 전쟁에서 이렇게 죽긴 했지만 그렇게 아람도 물리치고 난 이후에 상당히 부를 축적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 아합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이 왕이 되니라. 그래서 이제 역사가 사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이 도표를 보셔야 돼요. 아합 이제 죽은 때가 아니고 아합 제4년 다시 이제 역사가 거꾸로 흘러 들어가요. 위로 올라가서 여호사밧 왕이 유다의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이것이 이제 여호사밧과 아합 왕 사이에 그 태평한 그런 거, 남북 교류가 있었던 그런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왕주실록이라는 것이 이제 그 각 나라마다 다 있는데 거기에 이 전쟁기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대개 이제 러프하게 그 일었던 일을 대략 이렇게 이렇게 했다 하고 기록을 하지만 이제 실록의 역대 지략에 보면은 전쟁을 어떻게 했고 어떤 일을 했고 그래서 왕실 기록이 다 남아 있다는 거죠. 46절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남색하는 자다. 그래서 남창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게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남색하는 자들. 그러니까 성창들이라서 여자들만 있었던 게 아니라 남자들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전에서 음란하기가 이제 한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남색하다 그러면은 이제 동성애자들이겠죠. 동성애자들. 그래 이미 신전에서 여자 창기도 있었지만 남자 창기도 있었다. 그 다음에 동성애도 흥행했다. 그러니까 그 이방 우상을 섬기는 그쪽에서는 그런 것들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된 것이 언제 없어졌느냐? 이제 그리스도 이제 예수님 말씀이 전파가 되면서 그 유대교들이 다니면서 이제 전 세계에 살면서 이런 것들이 죄다 해가지고 죄로다가 인정을 받기 시작했던 것이지, 이방에서는 그런 음란한 짓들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시대였었던 것이죠. 근데 어떻게 유다 지방에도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 쫓아내었더라, 이런 용어를 써요. 그러니까 그나마 북쪽은 뭐 그 우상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니까 그럴 수 있다 쳐. 그런데 유다 지방에 어째 이런 것들이 있느냐. 그러니까 신전이 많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신전에서 여호와도 섬기고 그 다음에 우상들도 섬기고 그러면서 이제 신전 창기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때 이제 그나마 여호사밧이 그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그러면서 이제 에돔과 어떤 일이 있을 것을 갖다가 이제 얘기를 하죠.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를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남북이 이제 이렇게 합동해서 그 무역을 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죠. 그냥 그 아들 때에 가서도 서로 교류를 했던 거예요. 그냥 당신의 배도 함께 같이 하자. 그래서 배도 같이 하고 파선했으니까는 이제 못 가니까 그러면 이제 아하시야가 당신의 우리 배로다가 당신과 함께 가자. 그러니까 이제 여호사밧이 그나마 이제 북쪽에 대한 경계를 좀 하는 것 같죠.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다음에 이제 여호람 왕이 바로 이제 다음 도표에 나오죠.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거기 이제 연도를 보면은 이제 아하시야는 850년에서 849년이라 그랬죠. 여기 거꾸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BC는 거꾸로 진행이 돼요. 869년에 850년, 그 다음에 850년에서 849년이죠. 그런데 이제 849년에서 843년 여호람 왕은 그렇게 이제 연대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칸이 일치돼 있다 하더라도 그 태어난 시기들이 조금씩 엇갈려 있는 거예요. 아하시야가 이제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니라. 또 뭐 여호람 왕의 아들 이름이 또 아하시야예요. 그 다음에 아하시야의 왕의 이름이 여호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왕들이 서로 이름을 교대로 쓰는지 하여튼 이름들이 비슷비슷해가지고 도표를 보시면은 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여로보암의 길 그러면은 금송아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기도 하고 바알들 아세라 이렇게 하니까 바알들 하면은 주변에 에돔 땅이라든지 그런 땅에 있는 것들, 그런 모압 그런 데 있던 신들이 들어와서 신전들을 차지하고 바알, 시돈 쪽에 있는 그 신들 아세라 이런 신들이 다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표현할 때 바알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다들 우상들이 전 세계 각국에서 수입돼서 그렇게 섬기고 있었다. 거기에다가 여로보암의 죄, 여로보암의 죄 하면은 금송아지까지 섬기는 것. 금송아지는 애굽의 신이에요. 애굽에서 들어온 그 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송아지를 섬기는 것까지 이제 돼요.
그래서 53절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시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 같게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는 아버지를 따라서 그런 우상을 많이 섬겨요. 그러니까 먼저 아합이 먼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 이세벨이 남아 있으니까 어머니의 영향이 이제 강했겠죠. 그러니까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아하시야가 우상을, 전 세계의 우상을 다 들여다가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이죠. 네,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